제발 좀 쉬운 상대 만나라. 이거 나스 만나면 진짜 좆되는데. 오로라 상대로도 오 나쁘지 않은데 이거? 오로라 왜? 오로라 이제 스킬 안 맞으면 되는 거예요? 오로라가 순간딜이 엄청나긴 해. 아, 인정. 저거는 맞아. 근데 이번 판도 약간 구르기 선마하면서 오로라, 감전 오로라. 첫 템이 좀 고민이네.
First Blood.
아 이게 와, 한번 맞으면 그냥 바로 oh shit.
흑마 없는 세상 난
이게 구르기로 진입하니까 좀 빡세긴 하다. 와,
조심.
빠른 집 갔다 오자 이거. 이제 포션도 2개 뺐고 라인도 박아놨으니까.
어디든지 숨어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톱날 단검 살게요 여러분들. 이거는 기회에다 트포 가야 되겠다. 얘네들 다 물몸인데 여기서 좀 애매한 템트리 갈 바에는 기회 트포 가가지고 돌발 일격 많이 터트리는 뭐 물관 베인 가야 되겠어 이번 판.
날개를
게임 좆됐다. 게임 좆됐다.
어둠은 모든 것을 밝혀주지.
와, 근데 얘가 좀 빡세긴 하네 이게.
정말 아름답지? 무고한 자의 비명소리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영겁 가서 좀 단단하긴 하다. 저 뭐야, 캐릭 이름을 까먹었네.
어둠의 날개를 타고 무고한 자의 비명소리가
오로라. 미드가 그래도 타워 많이 깠네. 저러면 이득.
아군이 당했습니다.
불경을 멈추. 조심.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법 냄새가 나는 열린 마음으로! 정말 아름답지? 어둠은 모든 것을 밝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빼야 돼, 빼야 돼. 백스 왔어, 백스 왔어. 백스가 계속 봐주긴 한다.
무고한 자들은 심판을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두려워하는 게 좋을 거야.
요릭이 약간 지금 고열 느낌이거든요 지금.
어둠은 모든 것을
야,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심해. 어둠이 날개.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구르게 했는데 이게 여기서 밤끝 가자. 밤끝. 밤끝에 고연포 가야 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남은
아, 진짜 짜증난다 진짜. 너무 좁은 데서 싸우니까 스킬을 피할 수가 없다. 요릭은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우리 팀 <laughs> bottom 정글은 하루 종일 싸우고, 진짜 이게 맞아.
나이스 나이스. 존나 빠르다. 카이사 베인이라 존나 빠르긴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와, 그래도
흑마법 냄새가 나는군.
잘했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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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어둠은 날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진짜 이거, 야, 얘들아, 진짜. 야, 서운하다, 진짜, 씨. 아니, 요릭은 그래도 말렸는데, 사이드라도 열심히 하는데, 쟤 있잖아, 지금. 레오나가 너무 대충해서 나는 짜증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레오나가 너무 대충 하잖아.
두려워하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전설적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뭐야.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진짜 이거 존나 잘 막았는데, 이거? 와!
와, 미쳤다. 미친 판단. 여러분들 이건 인정? 와, 목숨 걸고 막았다. 씨. 야, 진짜 솔랭 개 어지럽네 여러분들.
백부장님 별풍선 700개 감사합니다.
어휴,
수고했어요.
압도적인 딜량 봐라. 이건 명예 받아야지. 베인이 마지막에 느낌 제일 좋았어. 야, 진짜 억울하겠다 적팀들 진짜로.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